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배우러와 제89호를 영상으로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배달꾼 조영호 관장입니다. 이번의 주제는 왜 사람들은 공포 영화를 즐기나입니다. 희한하잖아요. 사람들은 공포는 싫어하면서도 공포 영화는 또 즐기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예, 여름철에 특별히 이제 공포 영화를 많이 상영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근데 인터넷에 보니까 금년 중 2022년에 출시하는 공포 영화를 또 소개하는 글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사진만 좀 따왔습니다. 스크림이라는 뭐 해골바같이 생긴 얼굴이 보이네요. 그런 영화도 있고 또 오픈, 퍼스트 킬. 아, 어린 소년데 이게 얼굴 표정 보면 참 표독스럽고 무섭네요. 정신병동에서 나와가지고 뭐 일을 저지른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텍사스 전기톱 연쇄살인 사건, 전에 나온 영화인데 그걸 후편으로 또 리바이벌해서, 야, 이거 보세요. 전기톱 보입니까 이거? 다음을 전기톱에 이렇게 표시를 해보려고 하는데, 네. 저기 저 보이죠? 예. 그 다음에 노프라는 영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야, 이게 칼 좀 보세요. 칼 뭐 팔이 번쩍번쩍 빛이 나는데, 헬로윈 엔즈다. 뭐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는 그런 영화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공포 영화를 즐기시나요? 참 공포 영화 참 희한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공포를 싫어하잖아. 그러나 공포 영화는 즐긴다. 왜 즐기냐? 아, 여름에 시원하다. 정말 공포 영화를 보면은 시원해질까요? 그 의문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뇌 공부를 좀 해야 될 텐데요. 사람들이 공포스러운 장면을 보면은 이제 눈으로 이렇게 신호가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제 두뇌 크게, 두뇌가 좀 복잡하게 생겼습니다만은 제일 겉에 있는 부분이 생각을 좌우하는 이성의 뇌 또는 생각의 뇌, 이제 그 밑에 있는 게 중간 뇌가 되겠죠. 감정의 뇌, 이렇게 되게 대뇌 변연계라고 되어 있는데 그 밑에 깔려 있는 건 생명 유지의 뇌. 그래가지고 생각이 없어도 생명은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숨은 쉬어야 되고 심장박동은 뛰어야 되고 땀도 이렇게 땀도 나서 체온 조절도 해야 되고 그런 게 생명 유지의 뇌인데, 맨 처음에 우리 인간이 동물로 태어나서 이 생명 유지의 뇌가 있었겠죠. 그러다가 이제 감정의 뇌가 생기고, 그 다음에 생각의 뇌가 최근에 생겼는데, 공포 영화를 보면 감정이 움직인다 그래요. 두렵고 불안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감정이 움직이면 거기서부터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오는 그 호르몬 코티졸이 나오게 되죠. 그 호르몬이 나오면 사람들이 이제 반응을 합니다. 공포스럽다. 그건 싸워서 이기거나 또 물리치거나 또는 도망을 가거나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심장 박동이 빨라지겠죠. 피를 공급을 해서 근육에다가 빵빵하게 에너지를 비축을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근육 쪽으로 피가 쫙 쏠린다 이거죠. 그 대신에 다른 쪽에 피는 안 가겠죠. 일단 주먹을 날리거나 발로 차거나 또는 어쨌든 도망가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근육에 온통 피가 쏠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피부에는 혈액이 좀 덜 공급이 된다 그래요. 그리고 안에는 뜨거워졌겠지만은 피부는 이게 피가 안 가니까 서늘해지고, 그래서 오히려 안에는 뜨겁고 밖은 시원하다. 이런 온도 차이를 느낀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이 중간뇌를 좀 더 자세히 보면은 다양한 부위가 있습니다. 다양한 부위가 있는데 어찌되었건 이 중간뇌가 자극이 돼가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고, 그러면 이제 교감신경이 가동이 돼가지고 자연스럽게 은연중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숨이 가빠지고 눈 동공이 커지고 근육에 빵빵하게 힘이 가. 그 대신에 피부에는 피가 덜 가고 피부가 움츠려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쫓빗쫓빗하게 피부에 털이 이렇게 서게 되겠지요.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느낀다 그러면 발도 마찬가지고요. 도돌도돌 뭐가 불어나기도 하고, 거기서 또 모발에 바짝 서지요. 싹 서기도 하고. 그러면서 온도가 실제로 떨어진다 그래요. 피부의 온도입니다. 이 체내의 온도는 올라가고 피부의 온도는 떨어지는데, 공포 영화를 보게 하고 실제로 측정을 해보니까 피부의 온도가 0.04에서 많게는 0.69, 0.7 정도까지, 7 정도 도까지 이렇게 떨어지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시원하게 느껴지는 건 생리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하려면 공포 영화를 본다. 더욱더 무서운 공포 영화를 볼수록 온도가 하락이 되고 시원함을 느끼게 되겠죠. 예, 느끼게 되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공포 영화를 꼭 보느냐, 다른 심리적인 요인은 또 뭔가 하는 얘기인데, 심리적인 요인이 틀림이 있습니다. 틀림없이 있어요. 공포 영화를 즐기는 심리 요인인데, 사람들은 공포를 싫어하지요. 근데 그 공포 중에 최고의 공포가 뭘까요? 죽음 아니겠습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항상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면 죽음에 대한 위협이 없을 때는 편하냐? 그렇지도 않다 그래요. 우리 가끔 너무 편해서 걱정인 때가 있죠. 예, 너무 행복해서 너무 기뻐서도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세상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은데 내가 이렇게 계속 편하면은 뭔가 더 큰 위협이 올 것 같은, 또 내가 이렇게 편하면은 내가 대처 능력이 떨어져 가지고 내가 무기력해질 수도 있는데 갑자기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 이런 걸 또 가지게 된다 그래요. 물론 불안한 요소가 나타나면 두렵지만은 불안한 요소가 없더라도 이거 혹시 정말로 큰 불안이 뒤에서 빵 터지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 이렇게 편해도 되나, 이렇게 내가 즐거워도 되나 하는 불안감. 예, 사실 그런 거 많이 좀 느끼셨을 거예요. 행복이 오히려 불안한 거죠. 그렇게 있는데 마침 그때 공포 영화를 보면 이렇다 그래요. 맞아. 이런 두려움, 이런 공포가 있게 마련이야. 그것이 세상이잖아. 그런데 나는 여기서 그걸 이겨냈어. 왜냐면 공포 영화는 어디까지 영화로 끝나기 때문에 나중에 가면은, 아, 내가 살아있구나. 그래, 현실은 이렇게 녹록지 않은데 나는 그걸 이겨냈구나 하는 안도감이 있잖아요. 현실을 경험하고 거기서 찾아내는 안도감. 이게 공포 영화의 묘미라는 거죠. 묘미. 그러니까 공포 영화는 진짜 현실적이어야 돼요. 안 그러면 몰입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공포 영화, 영화인 줄 알면서도 빠져드는 그런 매력이 있어야 되죠. 그런 연출, 그런 기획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내가 영화인 줄 알면서도 진짜 같이 느꼈네. 세상은 이렇게 공포스럽고 어려운 거야. 근데 끝나면, 아, 그래도 나는 이겨냈어. 이렇게 이길 수가 있는 거구나 하면서 자신이 역량이 향상되는 걸 느낀다는 거죠. 예. 일종의 위기 대처 멘탈 훈련이라고 할까요? 그 공포를 끝낸 다음에 오는 그 어떤 안도감.
요 맛이 또 보통이 아닌 거죠. 이게 꿈을 꿀 때 우리 악몽을 꾸고 나면은 그 악몽 속에서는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리고 꿈을 깨고 나면, 아, 이게 꿈이었지. 꿈이었구나. 그래, 나는 살아있구나. 내 몸이 말짱하구나. 얼마나 기쁘냐. 이렇게 느끼면서, 아, 야, 혹시라도 이런 현실적에서 그런 것이 생기면 나도 또 이겨낼 수 있겠네. 이런 안도감. 이 공포 영화의 그 어떤 그 맛이랄까요? 어떤 역설이랄까요? 공포스러울수록 나중에 더 큰 기쁨이 생긴다는 거죠. 더 많은 또 역량 개발이 느껴지기도 하고요. 참 재밌는 현상이죠. <laughs> 예, 아, 그리고 이제 공포 영화의 대부라고 일컫는 공포 영화의 모델 중에 모델이다. 최고의 결작이라고 하는 히치콕 감독의 스릴러, 공포 영화를 영어로 스릴러라 그러죠. 예, 그 중에 이제 1960년에 발표된 사이코라는 히치콕 감독의 스릴러를 한번 잠깐 보시고, 피부에 그 털이 바짝 서는 걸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 어떤 여자분이 편안하게 샤워장에서 무방비 상태로 샤워를 하고 있는데 커튼에서 갑자기 이상한 그림자가 나타나지요. 사이코 보시겠습니다.
샤워를 하고 있는 메리언. 그런데 커튼 뒤로 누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야, 이런 모습인데, 야, 진짜 같은 이 모습. 그리고 살인자가 구체적으로 보이지 않음으로써 더 공포스러운 것. 아무런 대비가 없는, 한 올도 걸치지 않는 그런 완전 무방비 상태의 어떤 여인이 당하는 모습 보면 정말 공포스럽잖아요. 근데 이것이 끝나고 나면, 야, 어떤 놈일까? 그러면서, 아, 그렇게 됐구나. 이게 사실 이제 정신병자였죠, 살인자가. 그렇게 되면서 희열을 느끼는 게 이제 공포영화 감성들이라는 거죠.
샤워를
네. 자, 조용관장의 좌우지간, 구로사와 기요시라는 일본 또 감독이신데 공포영화의 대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존경하는 감독이라고 그러는데요. 신문에 보니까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죽음에 대한 공포, 모르는 존재에 대한 공포는 무섭지만 그 다음은 뭐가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에서 오는 즐거움은 있다.
구로사와 기요시 감독입니다. 또 이런 말씀도 있네요. 알프레드 히치콕이 남긴 말인데요. 한 번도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은 언제나 안이하게 산다는 증거다. 인생을 살다 보면은 공포를 경험해야 되는데 그 공포를 경험하고 이겨낸다는 거, 이게 산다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공포 영화도 계속 비즈니스가 된다. 그것도 암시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평탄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삶은 정말 삶이 아닌 거죠. 예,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고요. 홈페이지에 오시면 여러분이 정말 찾던 그런 강의들이 있습니다. 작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나요? 작사도 이렇게 공부를 할 수가 있고요. 많은 생태 공부들 하셨을 텐데 해양 포유를 좀 공부하면서 지구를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호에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호에 뵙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신청 안 하신 분 구독 신청해 주세요. 네, 시원한 여름 보내시고 또 즐거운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